야, 너 또 목 조르면 내가 진짜로 가만 안 둬.
엄마,
엄마 문 앞에 서 있을 테니까 무슨 낌새 보이면 바로 엄마 불러. 알았지?
저리 좀 가. 밖에서 보자고 하지 그랬어.
몸은 좀 어때?
괜찮아. 보기 흉해서 그렇지.
당분간 좀 쉬어.
왜 왔어? 또 헤어지자는 소리 하려고?
아깐 내가 너무 지나쳤어.
사과하지 마. 그러면서 또 무슨 소리 할까 겁나.
너도 알잖아. 이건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야. 언제까지 이렇게 꼬리잡기 하듯이 서로 약점 캐내고 협박하고. 아니, 너 왜 그러는 거야? 그냥 벗어나 버리면 되잖아.
거봐, 또.
아이 유산된 것도 말도 못하고 숨기는 게 무슨 부부야. 정말 계속 이렇게 살길 원해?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. 이제 제발 그만 좀 하자, 최애라.
아니, 나 그렇게 안 해. 못해. 100번을 물어도 1000번을 물어도 내 대답은 하나야.
최애라!
왜 또 언성이 높아져? 무슨 일 있어?
엄마! 이혼 하고 싶으면 해봐. 근데 난 우리 아기한테 미안해서라도 못 헤어지겠어, 오빠랑.
아.